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 인버스나 레버리지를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한화 우선주를 골라봤습니다. 어, 우선주죠. 한화가 이제 한화그룹의 지주회사인데 그 우선주가 최근에 움직임이 좀 나왔어요. 어, 사월에 한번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움직임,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움직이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기적으로 또 우선주들이 한번 정도 움직여 줄 수 있는 흐름이고요. 단기적으로 우선주들의 움직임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한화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가격만 적당하면 접근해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격 전달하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 분할 매수고요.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 분할 매수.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고요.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끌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움직였을 때는 조금 더 끌고 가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다만 곧바로 접근하기에는 가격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을 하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내용이 괜찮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한화 우선주에 대한 기준을 전달을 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